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논어 톡 공자의 하루 십 분 지혜에 참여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혜롭고 유쾌하게 짧고 굵게 공자의 말 한마디로 여러분의 하루를 채워드립니다. 오늘은 무려 이천오백 년 전에 공자님이 던진 한마디를 가지고 우리 동네를 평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인편 일 장에 대한 이야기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인편 일 장은 이런 내용입니다. 공자가 말했다. 인이 있는 마을이 아름다운 것이다. 인이 있는 곳을 선택하지 않으면 어찌 지혜롭다고 하겠는가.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공자가 말하기를 인이 있는 마을은 아름다운 것이다. 이인위미, 인이 있는 마을은 아름다운 것이다. 인이 있는 곳을 선택하지 않으면 그건 지혜롭다고 할 수 없다. 이런 내용인 것입니다. 아파트가 아무리 좋아도 그 동네에 인이 없으면 꽝이다. 요즘은 이사할 때 여러 가지를 봅니다. 역세권, 학군, 뷰, 주차공간, 층간소음, 커뮤니티 시설 뭐 등등 이런 걸 따지죠. 그, 그런데 공자님은 그런 거 다 집어치우라고 말합니다. 거기 인이 있는 동네인가? 이거 하나만 보라는 것입니다. 인이 있는 마을이라고 하는 건 그냥 집값 오르는 동네가 아니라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가는 곳, 마음이 따뜻한 사람들이 사는 곳을 말하는 거죠. 이사할 때 학군 좋은 곳이나 부동산 시세도 좋지만 이젠 좋은 이웃이 사는 동네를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공자는 그것이 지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글에서 가장 핵심적인 말은 리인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리인. 요거에 대해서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리인, 인한 동네란 무엇인가? 이인, 한자로는 마을리 어지린입니다. 인이 있는 마을이라고 하는 뜻이죠. 인한 마을이 단순히 조용한 시골 마을, 예절 캠프장은 아닙니다. 여긴 말이죠. 예의, 의리, 충성, 신뢰가 있는 마을이죠. 한마디로 인간미 만렙 마을입니다. 길 가다가도 모르는 사람이랑 눈 마주쳤다고요? 이인 마을에서는요, 바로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자동으로 인사 발사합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보면 조건 없이 손 내밀기, 이웃 도움 on, 냉정한 off. 그런데 오늘 현실은 다릅니다. 이웃에 사는 사람이 누구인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이 사는 아파트 앞, 그 앞집 누가 사는지 아세요? 쿠팡맨만 자, 자주 만나죠. 눈 마주쳤다고 웃었더니 바로 웃지 마요. 내 얼굴에 뭐 붙었나요? 라고 봉변을 당하기 일쑤입니다. 괜히 이상한 사람 됩니다.
예, 다음에는 인과 지의 연결입니다. 공자는 인, 리인과 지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공자왈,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그냥 똑똑한 사람이 아니라 어진 선택을 하는 사람, 즉 머리로만 살지 않고 가슴도 같이 데리고 다니는 사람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공자는 말합니다. 어질지 않은 동네로 이사가는 것은 지혜롭지 못하다. 아무리 집값이 싸도 그 동네 인성, 인성 박살이면 높. 지혜로운 사람은 어진 삶을 추구하고 그런 삶을 실천할 수 있는 곳을 스스로 고른다. 쉽게 말해서 배달 빠르고 커피 맛집 많은 동네도 좋지만 사람 냄새 나는 동네, 그게 찐 선택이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인한 곳의 사람, 사람은 지혜롭다라고 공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인편 일 장이 주는 핵심적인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공자는 말합니다. 야, 집 앞에 스타벅스, 지하철역 있는 것도 좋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사람이야. 맞습니다. 따뜻한 사람이 있는 곳이 진짜 명당입니다. 진짜 좋은 곳입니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서로 인사를 나누는 곳, 먹을 것을 나누는 곳, 이런 곳을 선택한다면 지혜롭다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현실은 엘리베이터 안에서 인사는커녕 눈 마주치면은 다른 곳을 쳐다봅니다. 어디를 제일 많이 쳐다보냐? 엘리베이터 안에서 엘리베이터 위쪽에 보면은 층을 나타내는 전광판이 보입니다. 그곳에 눈을 두고 있는 것이 우리네 현실입니다. 예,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마무리. 이 좋은 말을 하나 찾아봤습니다. 화향 백리, 꽃의 향기는 백리를 가고, 주향 천리, 술의 향기는 천리를 가시, 가며, 인향 만리, 사람의 향기는 만리를 간다. 그러니까 꽃의 향기는 백리를 가고, 술 익는 냄새는 향기는 천리를 가시, 가지만 사람의 향기는 만리를 간다. 사람의 향기가 상당히 오래 간다. 굉장히 멀리 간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이 말은 중국 남북조 시대 송계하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은퇴 후 집을 사기로 했지요. 그 집의 집값은 백만 금. 그런데 송계하는 그 집을 천만 금에 샀다고 합니다. 무려 열 배나 더 주고 산 것이죠. 왜 그럴까요? 그 이유가 참 특별합니다. 송계하는 이렇게 말했죠. 백만 금은 집값이고 그 나머지는 좋은 이웃인 여승진이라는 사람과 함께 살기 위한 값이라네.
건물보다 좋은 이웃의 값이 훨씬 더 비싸다는 게죠. 송기하는 단지 건물이 아니라 좋은 이웃과 함께 살아가는 공간을 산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전합니다. 꽃의 향기는 백리를 가고 술의 향기는 천리를 가지만 사람의 향기는 만리를 간다. 우리가 하루하루 스치는 사람들, 그들이 남긴 말 한마디, 웃음 한번, 따뜻한 눈빛 하나가 얼마나 멀리 오래 깊이 퍼지는지 생각하게 합니다. 공자가 말했듯이 인한 마을이 아름다운 것입니다. 향기나는 시청자의 기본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그러한 자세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이인편 일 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인편 일 장은 인한 곳에 그 사는 것, 이것이 바로 그 미다, 아름다움이다. 그렇게 선택하는 것이 바로 지혜다. 그런 곳을 선택하는 것이 바로 지혜다. 라고 하는 그러한 말로, 그러한 그 요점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